안녕하십니까, 강동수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음, 우선 변제권을 설명해 드렸고, 이것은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은 임대차 보증금이 일정 수준 이하에 있는 분들에게 무조건적으로 어떤 일정 금액은 어, 다른 권리보다 우선해서 보호해 주겠다, 이런 것을 말하고요. 주택임대차보호법 제팔 조에 있는 규정입니다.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우선변제권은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춰오면 물권과 같은, 우리가 많이 아는 근저당권과 같은 순위를 보존해 줘서 그 금액을 순위에 따라 배당받을 수 있게 해주는 권리가 우선변제권이고, 어, 지금 오늘 말씀드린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은 일정 금액 이하의 임대차 보증금을 가진 사람은 일정 금액을 무조건 보호해준다, 이런 권리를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이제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이후에는 서울특별시는 일억 일천만 원 이하의 인 경우에 삼천칠백만 원까지 보호해주고, 수도권 중 과밀 억제 지역 및 세종, 용인, 화성 지역은 일억 원 이하 삼천사백만 원. 뭐 수도권 뭐 과밀 억제 지역이 뭐냐 그러면 그냥 수도권 수도권뿐만 아니라 뭐 경기도 일대 이런 부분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광역시 및 안산, 김포, 광주, 파주는 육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이천만 원, 그 기타 지역은 오천만 원 이하인 경우 천칠백만 원을 보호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보호받을 때 경매나 이럴 때 내가 소액 임차인이냐 그런 판단은 어, 경매 설정 말소 기준 권리가 됐던 근저당 말소 기준 권리가 됐던 그런 권리들의 설정 일자지 어, 지금 현재의 일자가 아니라는 점. 쉽게 말하면 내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날 어, 서울특별시에서 일천만 원짜리의 임대차 보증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보호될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경매가 진행됐어요. 근데 만약에 그 근저당권이 이천십 년 뭐 칠월 이십육일, 칠월 이십오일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로 기한 임의경매가 됐다면 어, 그때는 저희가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그때 당시의 기준은 칠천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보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뭐 그러면 전화 주시면, 뭐 문의 주시면 자세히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아, 그리고 이제 소액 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에서 약간 문제되는 게 무엇이냐면, 그러면 내가 소액 임차인에 해당되는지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보증금이 증액돼 가지고 소액 임차인 기준을 초과해 버렸다. 아니면 보증금이 기준 초과했는데 감액돼 가지고 그 이하로 떨어졌다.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보호받겠느냐, 그 기준 시점이 어디냐 할 때 판례 견해는 배당 시점입니다. 배당 시점에 내가 초과해 버리면 소액임차인 보호 못 받고요. 그 이하로 떨어지면, 배당할 때 떨어지면 보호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 있으시겠죠. 경매가 진행되니까 초과해요. 제 나의 소액임대차 보증금이 일억 일, 뭐 일억 일천만 원이 만약에 초과해가지고 못 받는데, 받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계약서를 감액시킨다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리면 그때는 받지 못합니다. 아, 이제 대법원에서 어떤 판례가 있냐면 이런 거예요. 소액임차인에 이제 만약에 소액임차인에 해당하지 않았는데 정당하게 보증금을 감액해서 소액임차인에 해당하게 되었다면 이 부분 그 임대차 계약이 통정허위 표시에 의한 계약이어서 무효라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소액임차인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 그렇게 했고요. 그 소액임차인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한 판단 시점은 원칙적으로 배당시라고 봄이 상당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 분명히 이 계약 관계가 통정허위 표시냐, 무슨 탈법이 있느냐 분명히 판단한다는 거. 어, 그렇게 속인다고 해서 잘 판단, 속이면 판단 못 받습니다. 잘못하면 경매방해죄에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다음에 내일부터는, 내일부터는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법 조문으로 간단하게 뭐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든지 뭐 갱, 계약 갱신이라든지 법 조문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